홀리가 괜찮은데 아 뭐 해야 되지?
음, 홀리 좋아요. 홀리 좋아.
근데 칼리도 또 괜찮아. 아 엄마는 또 하셨네.
Let's make this quick.
어? 지금 칼리 누가 뺏어간 거지 이거? 장난하나?
아 칼리 하시죠.
이 아줌마는 내 거야. 내 아줌마야.
아줌마 좋아.
유부녀 최고.
잘 들리냐요?
아 들려요.
어?
들려.
말투 뭐야? 살짝 Canadian 스타일 아줌마였는데.
들리나요? もしもしなんですか?
오늘 텐션이 다 좋네.
아 좋네.
음, 오늘은 괜찮아.
아.
아 보스다! 브레이커 브레이커 브레이커.
어 씨발이야.
야, 데려가. 나한테 어그로 걸렸다.
야 황금색 황금색.
때리는 중 찍찍.
뒤에 똥꼬 새끼야 똥꼬 똥꼬.
찍찍 찍찍 때리는 중. 아! 개새끼야 개. 아
약점 터뜨려 약점 터뜨려. 약점 터뜨리면 얘 피청이거든.
Hey, busy watching my back.
피해주고.
Don't need to be watching yours.
나한테 와! 무빙 피해주고. 야 상대법 알았다. 반대로 점프하면 되구나.
가자. 샷건 야 샷건 근접 개 좋아.
You when you fall.
야 너 앞에 그거 빨간 색깔 조심해. 잡혔다 나 잡았다.
아 메타 당해버려. 아.
Hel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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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lp.
Down. Hey, where'd you go?
어 바로 컷 바로 컷. 내가 구할게 구할게.
Get me back up? You're gonna be okay.
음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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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아지 어 거기.
알아.
알아 알아.
야 나 살려줘 살려줘.
가요 가요.
어려워.
아
Watch me. Need to.
야 나 살려줘 살려줘.
오른쪽 오른쪽 못 잡아 새끼야.
나이스.
잡아보든가.
어어어. 어,
됐다 됐다. 니가 나가고 방 다시 밖에.
아, 이 페류다. 엄마를 때려 죽이다니. 야, 이 페류잖아.
야, 내가 이겼쥬?
야, 엄마 이겨서 좋아?
엄마 맞짱 떠.
<laughs> 아니, 우리 가족 씨발 페류난데. 아니, 엄마한테 지금.
엄마 들어와라.
어허, 왜 바로 공격을 하시나. 좀 이따 공격을 하셔야지. 어허.
어, 링 타시는데?
아유, 나니 뭐야, 나니 뭐야, 나니 뭐야.
오 새끼 뭐야 이거 뭐야 뭐야.
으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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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아.
아니, 개판이네.
아줌마 내꺼.
<laughs> 엄마 내 거. <laughs> 진정해, 진정해.
어.
어,
어 에이케이에 고비를 좀 달아보라고.
Patching myself up. All clear.
오히려 좋아. 저 저격수 새끼들 존나 잘 보여. 저격수 내가 잡을게.
아, 나 총알 없.
그렇죠, 그렇죠. 에스엠지지.
어, 에스엠지.
승질러 통화 줄게.
잠깐만, 잠깐만, 폭탄 설치하고. 나 봐줘, 나 봐줘.
돌아왔어, 돌아왔어.
어어어, 나, 나, 나 쏴줘, 나 쏴줘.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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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다시 먹어, 다시 먹어, 다시 먹어, 다시 먹어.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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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왔다, 왔다. 방전사 하고.
야, 그 총알. 야, 이 총알 아니지?
자.
Your way to their headquarters. That's where they're broadcasting their
쪽으로, 핑 쪽으로.
아니, 못 뺄 것 같은데 애들 너무 많아.
지원 대기 중.
아, 아. 일로 와, 일로 와. 그렇지, 그렇지.
아, 살려줘. 아, 이씨.
Angelo's down.
어, 어, 어.
아.
First time's free.
방전사 잡아!
나이스.
Oh, now, I don't know about you all, but I give this resort.
아.